어, 그죠. 공원에서 봄날에 낮잠을 자는 탄입니다. 집에 지금 안 들어가려고 이렇게 뻗팅기고 자고 있네요. 출근도 해야 되는데 지금. 아, 탄아, 이제 집에 들어가자. 응? 또 잘 거야? 아까 친구들이랑 실컷 놀고 피곤한지 한번 눕더니 그냥 일어날 생각을 안 하네. 큰일 났네. 안고 가야 되나? 아, 참, 요럴 때가 제일 고민입니다. 고민. 강제로 끌고 들어갈 수도 없고 출근해야 돼요. 어, 일어났다. 이제 가자. 어? 탄아, 가자 집에.